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32장 1절로 8절의 말씀을 근거로 크리스마스에 찾아오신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12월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달입니다. 원래 예수님이 탄생한 정확한 날짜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당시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님의 재림 사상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에 이렇다 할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성탄절이 12월 25일로 정해진 것은 313년 콘스탄틴 대제에 의해 축제인 태양의 생일을 공포한 데 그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콘스탄틴에 의해 태양의 생일이 아닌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일로 바꾸어 축하하게 되었는데 이것이 성탄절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의의 태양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신선해야 할 주님의 성탄절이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고 난 후 부패와 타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성탄의 본질은 간 곳이 없고 이교도의 종교 행사만 남아서 성탄을 대신하게 된 것입니다. 16세기 종교개혁 때는 성탄절의 기원이 이교도에 의해 생긴 것이라고 해서 지키지 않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19세기에 들어와서 교회가 상업화와 세속화를 부채질하지 말아야 한다는 전제하에 다시 12월 25일을 성탄절로 성화시켜 지키게 되는데 이것이 성탄절의 역사적 배경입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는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크리스마스에 찾아오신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우리가 분명히 가지면 우리의 생애의 놀라운 은총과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크리스마스에 오신 예수님, 곧 의의 태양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크리스마스에 찾아오신 예수님은 광풍을 피하고 폭우를 가리는 곳입니다. 성경은 이사야를 통해 예수님을 예언하면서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사막에서 광풍을 만나면 모래산이 순식간에 동서남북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지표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막에서 광풍을 만나면 사람도 짐승도 순식간에 매몰되어 버립니다. 크리스마스에 찾아오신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광풍을 피하게 하고 폭우를 가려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크리스마스에 오신 예수님은 마른 땅의 냇물과 같습니다. 세상에서 물이 없다면 동물도 식물도 모두 죽습니다. 만약 물이 없다면 땅은 황폐한 사막이 될 것입니다. 과거 고대 문명도 모두 강을 중심으로 일어났습니다. 중국은 황하강, 인도는 갠지스강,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애굽은 나일강을 중심으로 고대 인류 문명이 발달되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마른 땅의 냇물이요 광야에서 큰 바위에 그늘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신기루가 왜 생기느냐? 사막에서 너무 목이 마른데도 물이 없으면 빛의 굴절에 따라 생기는 현상인데도 오아시스로 보입니다.
샘으로 보여서 정신없이 마셨는데 보면 물이 아닌 모래인 것입니다. 그것이 신기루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신기루를 쫓지 말고 예수님을 내 삶의 중심에 모셔드리기를 바랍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